예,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우리들이 기다리던 토요 산행날이 맞았습니다. 어, <laughs> 어, 오다 보니까 저기 Timberline Lodge까지 왔네요. 오늘 보니까 새로 오신 분이 계십니다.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저기, 어, 조춘호님. 예. <laughs> 반갑습니다. 박수로 안녕해 주세요. 그 다음에 김연옥님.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laughs> 어, 저기, 어, 서로가 부족하더라도 서로 감싸면서 배려하면서, 어, 우리 산에서 오손도손, 어, 정답게 산에 다니면서 늙어갑시다. 아름답게 중년을 늙어갑시다. 예. 네, 오늘 올 산은 Silcox Hut. 어, 저기, 여기서 이제 저 중턱에 보이는데 지붕 부분만 조금 보입니다. 이제 저기까지 가는데 일 마일입니다. 여기서 일 마일. 그러니까 왕복 이 마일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 오늘 좀 흐리고 아마 좀 추우니까 그것만 좀 견뎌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추우니까 좀 빨리빨리 준비됐습니까? 네. 예, 예. 어, 너무 서론이 길면 안 되고, 그러니까 추우니까 빨리빨리 올라가 봅시다. 예. 저기 구호를 한번 외치고 올라가 볼까요? 산사랑 산악회!
화이팅!
예, 화이팅 합시다. 오늘 또 갑시다. 이리 가면 안 되고 저리에서 그 Timberline Lodge 그 그쪽으로 해서 정시 올라가 봅시다.
네. 네.
길로 해서.
발이 힘이 없어. 발이 힘이 없어 천천히 걸어요. 좋긴 좋네요.
네. <laughs> 아이고, 예.
때와 뜬 크고.
약간 다져진 뒤로 걸으세요. 나중에 차 오면은 약간 또 좌측으로 우측으로 비켰으면 되니까.
반갑습니다. 작년 오월달에 오고 올해 처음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힘은 들지만 탁월한 선택하신 것 같네요.
<laughs> 네.
탁월한 선택하셨습니다.
어, 너무 힘들면 말으세요. 무리하지 말고. 예. 예.
너무 신비롭다, 저.
어, 신비롭죠. 맞아. 아. 저 신비로운 산이 우리한테 어, 어서 와서 내 품에 안기라 그런 어, 메시지가 좀 주죠.
너무 이뻐.
어.
너무 이뻐.
<laughs> 어. 어. 네. 아니야, 추워, 추워. 왜, 나 잡으려고? 그냥 추워. 가지고 있어. 만지지 말고. 예.
아이고, 오늘 참 탁월한 선택하셨네요.
아, 예.
아래는 비가 오고 그랬는데 아, 차머리 잘 돌리셨어요.
이제 내가 오늘 즉흥적으로 또 여기 올라왔는데 약간 또 준비를 안 된 분이 있어가지고 미안하기도 하고, 특히 누님한테 컨디션이 좀 덜, 어, 어, 내가 도와줄 테니까 참아내세요.
네. 아, 아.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아유, 예, 예, 아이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산행.
예, 같이 해봅시다.
예.
예. 가자, 준비하시고. 좋아, 형나르죠? 응. 도전! <laughs> 동력으로는, 동력으로는 구름이 멋있게 떠있다. 어, 해도 보이고 좋습니다.
이 정도 괜찮은 거야.
지금 앞바람이 불어서
자, 올라가세요.
고맙습니다.
아, 상쾌한 이 바람. 아, 여기 쉬세요. 뒤로 돌아. 자, 아이고, 고생했어. 아이고, 아이고, 예, 고생.
어, 진짜? 네. 음.
아, 잘하시네.
어. 나 빨리는 못 봐요.
아, 어, 드디어 저는 Silcox Hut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오니까, 아, 바람이 참, 바람이 아주 쌩쌩 칼바람이 불어옵니다. 아, 우리 회원님들 두 명씩, 세 명씩 짝을 지어 오르고 있습니다. 아, 저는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은, 어, 분을 위해서 다시 좀 내려가 가지고 도와주겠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자, almost there. 하이파이브. 아이고, 아이고, 저기 가서 쉬세요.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힘내세요. 아, 조금만 더, 조금만. 화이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어, hi.
아, 수고하십니다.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아이고, 저, 저, 저. 아, 힘들어, 화이팅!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괜찮아? 할만해? 아, 조금만, 한, 몰라, 이래도 좀 한 십 분 걸려야 할 것 같아.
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아이고, 우리 두 분. 아이고, 내가. <laughs> 고생, 아이고, 참. 아이고, 우리 저, 들어왔어.
하이.
자, 자, 가방 줘, 가방 줘.
아, 아유, 뭐 가방을 좀.
자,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
아, 걸어놓은 게 아니라 묶어놓고 갔네.
<laughs> 열은 있어요? 열었어? 아이고, 아이고, 참. 아, 아이고. 천천히 올라, 괜찮아. 저 정남씨한테 누룽지 끓이라고 그랬어. 거기 좀 덜 붙네. 그물 좀 막아줘. 숨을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그 속도로. 아, 아. 여기가 나무가 없이 오픈되니까 바람이 더 불어. 자, 싸웠노라, 이겼노라, 올라왔노라. <laughs> 아이고, 자, 아이고, 어, 힘들어?
어, 네.
그래.
아, 아이고, 아이고, 고생들 하셨어요.
스님 왜 오늘 못 걸어?
아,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
저거야.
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게 고산증이야, 고산증. 좀 쉬면 돼, 고산증. 어. 그러니까 속도를 처음부터 자기가 막 서두르더라. 천천히 올라왔어야 돼. 자기 체력을 안배하면서. 아유. 형님 괜찮아요?
자, 사진 찍어드릴게. 빨리 빨리 쓰세요.
아,
예. 예.
아, 그래가지고.
아, 오늘 나는 처음 지났는데도 못 봤어.
자, 아, 자, <laughs> 오늘 여기, 어, 우리가 목표점 여기 왔는데, Silcox Hut. 어, Silcox Hut이라는 소리는, Silcox는 name이고, hut는 뭐, 대피소, 이런 뜻이 있습니다. 어, 뭐, 휴게소, 대피소, 이런 뜻이 있는데, 우리, 저기, 김연옥 씨, 오늘 소감이 어떠세요? 했다고 왔는데.
김연옥 여기 있어요.
<laughs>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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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요걸 뭐냐, 딱 치니까 잘 모르잖아. 그러면은, 조준호님. <laughs>
혼난다.
겁난다.
<laughs>
<laughs> 어, 저, 어, 저기 명수님 제일 힘들은 것 같은데. 아이고. 어.
아니, 쉽게 올라왔는데 놓친데.
<laughs>
그랬나?
아니,
지난주에 너무 과, 과했나? 지난주에 내가 너무 과했나?
내가 감기 기운 있는데 산 와라 해갖고 이렇게 모셔갖고 내기 왔거든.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미안하네. 근데 그걸 <laughs> 쉬도록 해야 되는데 나와라 해갖고 미안해.
아유, 아유, 괜찮아, 괜찮아요. 아이, 내가 얼마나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 자. 이게 삼십 분 간격으로 합니다, 이게. 아,
아, 대견해요. 나 자신한테.
성공했어요.
어, Hi. 우리 어디서 먹을까? 내려가, 여기서 먹, 어?
뭐 하는 것이오?
어?
아니 그게 아니고 큰일 나게 됐잖아 지금.
어.
응?
가게, 가게? 하지 말라고 그래?
여기서 못 먹게.
어.
그래가지고 지금 집은 편하게 다 놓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내려갈까? 에이, 미안해. 예, 내려갑시다. 사진 찍고 싶은 사람 담고, 개인 사진.
역시 스님하고 구름하고 같이. 와, 어머, 이 뒤 좀 봐요.
예.
대단하다, 대단.
비비안!
여보 택시.
빨리 가, 잡아.
밑에서 이렇게
가, 또 가.
아름답습니다. 아, 회장님, 오늘 탁월한 선택하셨어요? <laughs>
이제 조금, 이제 얼굴이 좀 살아나네. <laughs> 아이고, 자.
어, 아, 워밍업 끝났어. <laughs> 내려갈 때 내려가고
아까 올라올 때는 좀, 아, 이거 얼굴이 약간 겁먹었던데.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아름다워.
예.
깨구리가 뛰어가지고.
비비가 따잡아 말라. 비비가 혼자 외롭게 가니까. 안 들려, 안 들려. 아, 예. 아.
내려갑니다.
아. <laughs>
너무 아름답지 않아?
아.
완전 저 아래 저기 그거랑
예, 아유. 오늘 비비안 씨가 직접 운전하고 왔으니까 즐길 자격이 있어. <laughs> 카메라 더 많이 잡아줘야지.
너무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다워요.
아, 너무 많이 남남죠.
네.
예. 오늘 운전하시라고 좀 고생했어.
아니요.
<laughs> 에, 어? 이놈 카메라 욕심. <laughs>
아니,
또 붙어봐.
너무 즐거워서 아픈 것도 달아났어. 앉아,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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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와, 올라갈 때 너무 진짜 완전히 기만 받고 싶었는데 내려오는 이 아래
아, 어,
너무
예, 먼저 김밥 먹고 싶었어? 어, 예, 예, 한점 자.
네, 기다리려고 그랬어요. 너무
어, 천천히 들어가.
근데 내려오는데 너무 아름다우니까 힘이 솟아요.
예, 예. 어, 아.
아까 힘들고 아팠던 거 다 나가버렸어.
<laughs> 다행입니다.
아, 네.
어, 우리 비비안 씨 저기, 저기, 동쪽이 멋있다잖아.
오늘은 지금 이 순간은 어, 아름다워.
어, 구름, 예.
너무 너무 다 삼백육십 도 다 아름답네.
예.
햇님 있는데 구름도 옆에 봐. 완전히.
다 어디론가 사라질 것 같아. 지금 이 기분에. 어때?
아, 아까는 아니던데, 이제, 이제.
아까는 아니었어. 분명히 아까 아니었어. 맞아, 맞아. <laughs> 아유, 너무 힘들어.
아, 아, 오늘 회장님 선택은 탁월한 선택이 아니야.
그랬는데.
<laughs>
그랬는데 지금은 탁월한 선택하셨습니다. <laughs> 아, 예.
아이고, 아무튼 반갑습니다.
너무.
<laughs> 예, 예.
아, 이거 나오는 거죠? 이 불 안 켜져도요?
이렇게 나와.
예, 예.
예.
아, 정말.
저 금세
어? <laughs> 회장님 쓰세요. 여기 하나 쓰세요.
많이 찍어가지고 필요 없는데.
아, 없는데 이제 그 중에서 괜찮?
Hi. 어. Hi.
네.
Hi there it is.
어, 정말 아름답다. 완전 저거 파주.
아마 어제랄지 비가 왔던 모양이야. 그래서 예, 나무에 지금 눈이 하나도 없어요.
조금 얼은 거죠?
녹아버려 가지고. 어.
비비안 씨, 오늘 본 Mt Hood 모습이 제일로 멋있었어?
네. 제일 신비스러웠어요.
아, 제일로, 제일로 신비스럽다.
색깔이. 그 옥색, 옥색빛이 은은하게, 네, 옥색빛이,
예. 다시 한번 그러면 신비스러운 Mount Hood 한번 다시 봅시다. 어, 옥색, 맞아.
있어,
엷은 옥색 빛이 보이잖아요.
음, 너무 신비스러웠어요.
어, 예.
네. 아름다웠어요. 네.
아유, 저. 그 아름다움 내게도 좀 나눠줘.
<laughs> 여지껏 여기 몇 번 우리 왔었잖아요.
<laughs> 예.
그렇지. 오늘의 모습이 제일 예뻤어요.
예, 아이고, 맞아. 어, 그렇게 느꼈다면 진짜 저도 기쁩니다.
예.
예.
맞아요, 진짜 오늘 모습이.
우리 이 년 전에 왔을 때보다 완전히 틀려.
어.
정말.
정면차도 안 내려가네?
어.
아, 근데
우리, 어, 사차원 순이동상.
어, 거기 있었어?
<laughs>
<laughs> 어, 누군가 그랬더니.
오늘 이제 거의 내려가니까 뭔 여유도 있을 거고 뭐 느낀 거 있어 오늘 혹시?
우리 아까 갈 때 길로
오늘 여유가 없었어요, 저는.
<laughs> 여유가 없었어?
갔지.
네.
<laughs> 너, 어, 괜찮아. 아이고.
일로 비크럼 타고 내려온다.
어.
저건 뭐예요?
그거 저 식수통.
한 번 더 타. 이게 내려오고. 내려온다, 이제. 짜자자자자자자.
아,
아, 빗살로 떨어지겠다.
기분이 어때요?
와, 진짜.
<laughs> 좋아요.
빗살로 떨어지겠네요.
아,
나이, 나이를 생각해야지.
전혀 이거 나이 생각 안 해도 돼. 이것은 다칠 염려 별로 없으니까.
멋있어, 오, 멋있다.
아,
아니, 이쪽으로 오실래요?
응?
어디 식당에 가려면 저기로 가야 되나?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우리 올라올 때 이리 왔어.
일로 왔어.
어,
우리 그리 가야 되나?
어, 일로 오시라니까.
아. 아니, 우리 저기 안에 안 들어가는 거야.
어, 거기, 거기 식당으로 가자고. 식당으로 밥 먹으러.
어.
어.
이거 먹어도 되나?
먹어도 되지, 까먹는 것은.
아니, 되는데 지금 사람이 많지 않을까?
어.
자리가 있을까?
가보자고, 일단.
있어, 가보면 있을 거야.
자리가 사람이.
식당은 아니고 있잖아, 그 휴게소 같이 그. 어, 어, 어.
거기서 뭐 팔고 그래요. 오픈 안 했을 때는 그하고 하면서 저 사
먹, 먹기도 하더라고.
먹기도 해.
먹으면서 내가 싸온 거 먹고
어.
어.
그러는데.
와, 진짜 아름답다.
근데 저는요, 출발할 때는 저도 긴장돼요.
그럼.
왜 긴장되냐면은, 이제 긴장보다도 이제 회원님들 표정을 내가 살피잖아.
걱정, 예, 염려스러우신 거.
어, 어, 그 염려스러운 마음이 항상 생겨. 그래가지고, 이렇게 대충 이제 다 끝나가면 나 참 기뻐. 아, 저기, 물론 집에까지 가야 되지만은.
저도 기뻐요.
<laughs>
근데 어려운 코스를 다 마쳤다는 거여서.
어, 예, 맞아.
네. 그게, 네.
서로 기뻐합시다, 그러면. <laughs>
그게 기쁘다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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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조심하세요, 사장님.
어.
이거.
아이고.
아이젠 안 끼셨잖아. 내 뒤에 오세요. <laughs> 아이젠 안 꼈으니까 내가 붙잡아 줄게.
<laughs>